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엘지유플러스 인수 당시 열악한 보안 환경에서 출발하여 업계 최고의 수준의 보안 체계를 구축한 여정을 공유하겠습니다. 저는 침해 사고 대응 업무를 하고 있는 조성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는 아이디씨와 에이더블유에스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경계 보안부터 내부망까지 단계별 보안을 구축했고, 특히 서비스와 가맹점 양쪽의 보안 수준을 동반 상승시키는 운영 프로세스를 개발했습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네 가지 영역의 보안 고도화 사례를 공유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 사례가 여러분의 보안 고도화 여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첫 번째 영역인 경계 보안 고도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단일 방어선의 한계를 인식하고 체계적인 다층 방어를 구축했습니다. 서비스에 대한 삼 단계 계층적 보안으로 공격자가 일 단계 경계 보안을 뚫더라도 이 단계 서버 보안에서 차단됩니다. 여기서도 뚫리면 삼 단계 컨테이너 보안에서 반드시 차단됩니다. 또한 단말에 대한 악의적인 접근을 방어하기 위해 제로트러스트 보안을 적용하여 사용자 단말과 업무망 접근을 별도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Defense in Depth 전략이며 서비스 보안과 단말 보안을 동시에 강화하는 포괄적인 보안 체계입니다. 기존의 단순한 경계 보안 접근법을 넘어서 훨씬 견고한 보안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 인수 당시 어, 인프라를 보시면 아이디씨에서는 아이피에스와 와프만으로 방어하고 있었습니다. 어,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암호화된 트래픽을 전혀 분석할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선한 구조를 보시면 기존 아이디씨 환경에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환경을 추가하여 하이브리드 보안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아이디씨 환경에서는 디도스 방어와 암호화 트래픽 분석을 최상위에 배치하고 아이피에스와 와프를, 와프로 이중 보안을 구축했습니다. 새롭게 구성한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에서는 와프와 GuardDuty를 도입하여 에이아이 기반 위협 탐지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두 환경 모두 암호화 트래픽 분석 기능을 강화하여 기존에 탐지하기 어려웠던 암호화된 공격까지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on-premise와 클라우드를 아우르는 하이브리드 보안 가시성을 확보했습니다. 다음은 저희 가맹점 공격 인입에 대한 대응 프로세스입니다. 가맹점을 통한 공격 인입에 대해서는 체계적인 사 단계 대응 프로세스를 구축했습니다. 첫째, 공격 감지 단계에서는 가맹점을 통해 유입되는 악성 트래픽을 실시간으로 탐지합니다. 둘째, 즉시 해당 가맹점을 차단하여 추가 공격을 차단하고 격리합니다. 셋째, 단순한 차단 통보를 넘어서 가맹점에게 차단 사유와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안내하는 공지 메일을 발송합니다. 넷째, 가맹점의 보안 조치 완료를 확인한 후 서비스를 재연결하여 정상 운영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접근을 통해 일시적 차단에 그치지 않고 가맹점과 함께 근본적인 보안 문제를 해결하여 전체 서비스 생태계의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 메일 사례를 통해 저희의 대응 프로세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은 가맹점에 발송하는 공격 안내 이메일로 단순히 차단됐다는 통보가 아니라 어떤 공격이 발생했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까지 상세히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른쪽은 가맹점으로부터 받은 회신으로 보안 조치 완료 확인과 향후 협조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명확한 정보 제공과 해결 방안 안내를 통해 가맹점이 보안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이는 전체 서비스 생태계 보안의 강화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성과를 보시면 왼쪽의 트래픽 모니터링 가시성 향상 부분에서는 실시간 감지, 자동 알림, 취약점 분석을 통해 보안 위협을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른쪽 공동보안관리 정보 공유에서는 즉시 통보, 해결 가이드 제공, 사후 관리를 통해 가맹점의 보안 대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중앙에 표시된 것처럼 피해 최소화, 생태계 강화, 서비스 안정성 향상이라는 구체적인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가맹점들과의 협력적 보안 관리를 통해 단순한 서비스 제공자를 넘어서 신뢰할 수 있는 보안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서버단 내부망 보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계 보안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인식하에 내부망까지 체계적으로 보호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공격자들은 경계 보안을 우회하여 내부망으로 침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서버 보안 아키텍처를 보시면 아이디씨 환경에서는 Wazuh를 통한 통합 모니터링을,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에서는 GuardDuty를 통한 지능형 탐지를 구현했습니다. 파일 변경 감지, 로그 데이터 분석, 이상행동 탐지, 에이피아이 호출 분석까지 모든 영역을 커버하는 포괄적인 내부망 보안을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다층 보안 구조를 통해 경계 보안과 내부 보안을 모두 확보하여 보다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어, 처음으로 이제 아이디씨 환경인데요. 먼저 아이디씨 서버 보안 강화를 위해 Wazuh를 도입하여 도입, 도입하게 된 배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버 간 이동인 lateral movement는 서버 백신에서 탐지하기 어려운 공격 기법으로 추가적인 보안 대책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서버의 원본 로그는 읽기 어려운 형태로 저장되어 있어 분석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요되었습니다. 다양한 오에스의 시스템 인증 로그에 대한 중앙화된 관리와 parsing이 필요했고, 이상행위를 탐지하기 위해 실시간 로그 분석 및 알림 체계가 요구되었습니다. 이러한 요구사항들을 충족하기 위해 Wazuh를 도입하여 통합적인 서버 보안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 다이어그램은 Wazuh의 다양한 기능들을 보여줍니다. 로그 수집부터 명령 실행 모니터링, 파일 무결성 감시, 악성 코드 탐지까지 서버 보안에 필요한 주요 기능들을 통합적으로 제공합니다. 에이전트 daemon을 중심으로 각 모듈들이 연결되어 있으며 여러 가지 환경을 지원하는 종합적인 서버 보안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구축한 Wazuh 시스템 핵심 기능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전트 중앙관리입니다. 분산된 수백 대 시스템을 하나의 콘솔에서 관리하고 설정 변경도 중앙에서 일괄 배포할 수 있습니다. 로그 통합 수집에서는 윈도우스 Sysmon과 리눅스 오디티를 연동해 서로의, 서로 다른 오에스의 로그를 한 곳에서 분석합니다. 시스템 전반의 활동을 통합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일 무결성 감시를 통해 중요 파일의 변경 사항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위협 intelligence와 연동해 악성 코드를 즉시 탐지합니다. 취약점 관리는 시스템 inventory를 자동 수집하고 씨브이와 연동해 보안 취약점을 지속적으로 점검합니다. 고도화된 룰 엔진으로는 사천 개 이상의 기본 룰과 환경 특화 custom 룰을 조합해 정밀한 위협 탐지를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탐지 및 대응에서는 실시간 알림과 whitelist 기반 예외 관리로 효율적인 보안 운영을 실현했습니다. 이를 통해 통합 관리, 실시간 탐지, 자동 대응이 가능한 보안 모니터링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번에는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에서도 내부망 보안 강화를 위한 추가적인 보안 계층을 구축했습니다. 이씨투 환경에서 실시간 보안 모니터링 및 위협 대응 체계를 구현했습니다. 내부망 보안 강화를 위해 이씨투 instance 때 실시간 위협 탐지와 자동화된 대응 프로세스를 구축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GuardDuty 이씨투 보호 메커니즘을, 메커니즘을 통해 무단 접근, 비정상 행동, 악성 코드까지 포괄적인 위협 탐지를 실현했습니다. 이를 통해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on-premise와 동일한 수준의 내부망 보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GuardDuty 이씨투의 주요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Malware Protection for 이씨투를 통해 대상 instance를 스캔하고 의심스러운 프로세스 및 파일 활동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합니다. 시그니처 기반의 및 행위 기반 malware 탐지를 통해 다양한 유형의 위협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프로세스를 보시면 트리거 이벤트 발생 시 의심스러운 활동을 감지하고 이비에스 볼륨 snapshot을 생성한 후 malware scanning 엔진으로 분석하여 위협 분석 결과를 제공하는 일련의 과정이 자동으로 수행되고 있습니다. 어, 에이더블유에스 GuardDuty 이씨투의 실제 탐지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이씨투에서 일반, 일반 계정이 root 권한으로 프로세스를 실행하는 것을 탐지하고 해당 프로세스에서 패스워드 실행을 시도를 감지했습니다. 이후 이씨투 snapshot을 생성하여 악성 코드 scanning 및 결과 분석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세한 프로세스 정보부터 malware 스캔 결과까지 체계적으로 기록되어 위협 분석과 대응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컨테이너 환경에 대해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 환경이 확산되면서 컨테이너 보안의 중요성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계 보안과 서버 보안이 뚫렸을 때를 대비한 마지막 방어선으로 runtime 보안이 필요합니다. 경계 보안에서 외부 공격을 차단하고 서버 보안에서 호스트를 보호하지만 이 두 단계를 우회한 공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컨테이너 환경에 최적화된 보안 솔루션과 실행 중인 컨테이너를 행, 컨테이너 행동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runtime 보안이 최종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다층 방어 체계를 통해 컨테이너 환경에서도 포괄적인 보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음, 우선 아이디씨 환경입니다. 우선 아이디씨 환경에서는 컨테이너 runtime 보안을 위해 Falco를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Falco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면 컨테이너 runtime 모니터링을 통해 실행 중인 컨테이너의 행동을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이상 행동을, 행동 탐지를 통해 비정상적인 프로세스나 파일 접근을 식별합니다. 또한 권한 상승 시도 탐지와 컨테이너 escape 공격 방지 기능을 통해 고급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구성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 컨테이너에서 발생한 이벤트들을 Falco 커널 모듈이 수집하고 system call 모니터링을 통해 규칙 엔진에서 분석한 후 알림 시스템으로 전달하는 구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Falco는 삼 단계 runtime 보안을 구현합니다. 먼저 이벤트 수집 단계입니다. 컨테이너의 생성, 삭제 등 라이프 사이클을 추적하고 커널 모듈을 통해 시스템 호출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합니다. 다음은 이벤트 분석 단계입니다. 수집된 이벤트를 필터링 엔진으로 걸러내고 YAML 기반의 보안 규칙을 적용해 위협을 탐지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림 및 대응 단계입니다. 탐지된 위협은 로그 파일, syslog, webhook, 지알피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즉시 알림을 보냅니다. 이렇게 Falco는 수집, 분석, 알림을 단순화하면서도 효과적인 구조로 Kubernetes 환경의 runtime 보안 모니터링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Falco의 companion 프로젝트인 Falco Sidekiq을 도입하여 보안 이벤트를 다양한 이벤-, 시스템으로 전달하는 구성을 구축했습니다. Falco에서 수집된 보안 이벤트는 Falco Sidekiq을 거쳐 출력 라우터와 필터링 엔진을 통해 처리됩니다. 처리된 이벤트들은 알림 시스템, logging 시스템, 클라우드 서비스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전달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 구성을 통해 Kubernetes 클러스터에서 발생하는 보안 이벤트를 효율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Falco를 통한 실제 탐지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감한 파일에 접근했을 때, 컨테이너에 원래 없던 새로운 binary가 실행되었을 때, 컨테이너에서 에이더블유에스 자격증명을 찾는 행위가 발생했을 때 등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세한 정보까지 체계적으로 기록하여 위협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runtime 모니터링을 통해 정적 스캔으로는 탐지하기 어려운 실행 시점의 보안 위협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에서는 GuardDuty의 컨테이너 보안 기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GuardDuty 컨테이너 보안 기능을 통해 컨테이너 workload runtime 위협 탐지, 악성 컨테이너 이미지 실행 감지, 권한이 없는 에이피아이 호출 탐지 등을 수행합니다. 오른쪽 구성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케이에스, 이씨에스 클러스터의 컨테이너 pod들이 GuardDuty의 이케이에스 로그 분석, runtime 모니터링, 위협 intelligence를 통해 모니터링되고 있습니다. 어, 이케이에스 클러스터에 GuardDuty 에이전트를 배포하여 컨테이너 이상 행동 탐지, 권한 상승 시도 탐지, 의심스러운 프로세스 실행 감지를 수행합니다. 탐지된 위협은 CloudWatch, EventBridge, Security Hub 등을 통해 알림 및 대응이 이루어지며 자동 대응으로는 위험 격리, 컨테이너 종료, 로그 수집이 수행됩니다. 이러한 에이더블유에스 보안 서비스를 통합해 클라우드 환경에서 효과적인 runtime 보안 모니터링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GuardDuty를 통한 실제 컨테이너 탐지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컨테이너에서 신규 binary가 실행되어 이벤트가 발생하였으며 EKS 클러스터 정보, 컨테이너 세부 사항, 실행 프로세스 정보 등 위협 분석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탐지된 이벤트에 대한 상세 context 정보가 제공되어 보안 담당자가 신속하게 위협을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GuardDuty를 통해 컨테이너 환경에서 발생하는 보안 이벤트를 효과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경계 보안부터 컨테이너 보안까지 삼 단계 다층 방어 체계 구축 사례를 공유해 드렸고요. 다음으로 김영재 님이 제로트러스트 업무망 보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용자 피씨 서버에 대한 endpoint 보안 업무를 하고 있는 김영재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어떻게 계층적 보안을 고도화해 왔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서비스 보안뿐 아니라 업무망 보안까지 업계의 최고 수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고 그 일환으로 제로트러스트 보안을 선제적으로 적용한 사례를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업무망 접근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저희가 초기 설계 때도 참고해왔으며 많은 기업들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토스 커뮤니티의 보안 tech 조직은 해커와 엔지니어가 함께 보안 수준을 높여오고 있습니다. 여러 내부 모의해킹 통해 이 모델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은 피씨에 백신을 설치하고 낙으로 회사 네트워크 접근을 통제하며 에스에스엘 브이피엔으로 외부 접속을 허용합니다. 브이피엔에서는 아이디 패스워드 인증과 이 차 인증을 통해 안정성을 높이고 백신 파일 검사를 통한 설치 여부를 검사합니다. 낙에서도 등록된 맥 주소의 피씨만의 연결을 허용하고 마찬가지로 파일 검사를 진행합니다. 안전하다고 판단된 단말이 네트워크에 연결되면 방화벽으로 꼭 필요한 통신만을 허용해 접근을 관리합니다. 이렇게 보면 체계적이고 안전해 보일 수 있습니다. 안전해 보이시나요? 내부의, 내부 모의해킹을 통해 확인해보면 이 구조는 생각보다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말이 해킹되었다고 가정해보죠. 그렇다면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검증이 모두 무력화됩니다. 해킹되면 이벤트가 발생할 거고 보안팀이 대응할 걸 안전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회 방법과 허점이 많아 공격자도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모델의, 모델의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시죠. 이 모델에서 백신 검증은 우회가 쉽습니다. 첫째, 가짜 파일로 검사가 통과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증 후 백신을 삭제하거나 프로세스를 종료해도 우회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백신이 다 설치되어 있고 삭제나 프로세스 종료에 대한 방어가 되어 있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세 번째 방법으로는 모두 우회될 수 있습니다. 관리 서버와의 통신을 차단하는 것으로 검증은 무력화되고 보안팀은 이상 징후를 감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공격자는 일부 파일들이 격리되는 불편이 있을 수 있지만 보안팀은 이를 감지하지 못하게 되어 모든 검증이 무력화됩니다.
또한 아이피 기반의 접근 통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허용 범위가 넓어지고 직무나 피씨 변경에도 자동으로 반영되지 않아 최소 권한 원칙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있는 화살표처럼 실제로는 이렇게 많은 범위가 오픈되어 있게 됩니다. 브이피엔도 재택근무 시 인터넷 보안이 적용되지 않는 구조일 수도 있습니다. 공인 아이피를 가지므로 공격 포인트가 될 수 있고 연결 시 내부 네트워크가 노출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게다가 백신은 알려진 위협만을 막기 때문에 최신 위협을 탐지하기가 어렵고 자세한 정보 및 대응 기능이 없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제로트러스트 보안을 선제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제로트러스트는 말 그대로 어떤 것도 신뢰하지 않고 항상 검증한다는 원칙에 기반한 보안 모델입니다. 지속적인 검증을 통해 접속이 동적으로 허용되거나 차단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합니다. 많은 보안 담당자들이 제로트러스트 보안을 적용하고자 하는 니즈는 있지만 적용된 사례가 실제 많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도입하기 어려운 대표적인 이유는 첫 번째, 직원들의 업무를 이해하고 복잡한 아이티 환경 속에서 그룹화하고 정책과 권한을 재설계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신뢰의 기준과 검증 방법론을 선택해야 되며 솔루션의 한계를 넘어 이를 직접 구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제로 트러스트에 대한 보안에 대한 공유가 여러분의 업무망 보안 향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클라우드 기반의 지티엔에이 솔루션을 중심으로 접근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재택이든 사무실이든 모든 피씨는 지티엔에이로 연결됩니다. 아이피가 아닌 사용자, 속성 기반의 동적 그룹으로 접근 권한이 부여되고 모든 통신은 회사의 네트워크에 접속하기 전에 검증됩니다. 또한 이디알로 알려지지 않는 위협에 실시간 탐지 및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 모델의 우회 방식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짜 파일은 서비스, registry 등 복합 검증을 통해 보안 제품 디비와 대조하여 걸러지게 됩니다. 두 번째, 보안 솔루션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기 때문에 인증 후 무력화 시도도 자동으로 차단됩니다. 세 번째, 보안 솔루션과 관리 서버와의 통신을 로컬 방화벽으로 막는 강력한 우회 시도에도 대비되어 있습니다. 이디알의 시그니처 정의 날짜, 최소 권장 버전 업데이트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해 비정상 상태를 점검하고 자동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단말이 해킹된 상태라도 공격자는 보안 솔루션을 우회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디알이 이상 행위를 감지하게 될 것이고 저희는 자동화된 도구를 이용해 빠르게 정오탐을 판단합니다. 정탐 또는 필요시에는 즉시 격리 및 조치할 수 있는 환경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접근 권한은 아이피가 아닌 사용자의 중심으로 속성 기반의 동적 그룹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직무나 팀이 바뀌면 권한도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그림과 같이 Security Engineer에서 정책 담당자로 직무가 변경되게 된다면 Security Engineer만 접속할 수 있었던 리소스에 대한 권한이 자동으로 회수됩니다.
이를 통해 최소 권한 원칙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로트러스트 기반으로 단말 상태와 권한을 항상 검증하여 꼭 필요한 리소스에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여 안전한 업무망을 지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안 환경을 어떻게 개선해야 하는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단순한 방어를 넘어서 가맹점과 함께 성장하는 선제적 보안 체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층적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종합적인 보안 태세를 확립해 상생하는 보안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디씨 환경에서는 에스에스엘 가시성을 확보해 경계 보안을 강화하고 WASO 기반의 침입 탐지로 서버 내부망까지 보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Falco를 활용해 컨테이너 runtime에서도 이상 행위를 탐지하며 최신 서비스 구조에 맞춘 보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에서도 마찬가지로 와프로 트래픽을 필터링하고 GuardDuty를 통해 호스트와 컨테이너의 이상 행위를 실시간으로 탐지합니다. 이를 통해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최적화된 모니터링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로트러스트 보안을 기반으로 사용자 중심의 접근 제어와 최소 권한 원칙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단말 상태 및 권한을 지속적으로 검증하여 보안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가맹점의 위협은 곧 우리의 위협이라는 생각으로 함께 성장하는 최고의 보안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계 보안부터 제로트러스트 보안까지 고도화 여정 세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세션은 기술 기반의 트랙의 마지막이자 단 하나뿐인 security 세션이었는데요. Security 세션임에도 끝까지 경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